예, 제가 건강식품 도매상인데 제가 쇼핑몰 차, 쇼핑몰을 인터넷 쇼핑몰 한 십 년 했습니다. 아, 이 영상을, 정든팜 영상을 많이 보는 분들은 저에 대해서 뭐 많이 알고 있겠지만, 제가 아, 대학 이 학년 때 창업을 해가지고 컴퓨터 판매를 했습니다. 그때부터 컴퓨터 판매 한 십 년 하고, 그 다음에 인터넷 쇼핑몰 한 십 년 하고, 블로그 마케팅 한 십 년 하고, 그 다음에 이 건강식품 큰 도매상에 들어가서 몸담고 있다가 삼 년 전에 이, 이, 이 업종을 제가 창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건강식품 이 도매상 이쪽으로는 한 지금 한 팔 년, 구 년 정도 되어 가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 부분은 한 사 년, 오 년 정도 더 하면은 이제 은퇴해야 할 나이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되는데, 이 제가 인터넷 쇼핑몰을 하면서 가장 희열을 느꼈던 것은 맨 처음에 판매를, 판매가 하나 될 때. 제가 금연초 뭐, 어, 등등 뭐 닥터 에이지 플러스 치약 뭐 금치약 은치약 뭐 인디모 난다, 인디모 <laughs> 엄청나게 팔았죠. 인디모 난다모 라꾸라꾸 침대 뭐, 어, 옥매트, 어, 일월 옥매트 뭐, 어, 뭐 한일 옥매트 뭐 등등 해가지고 엄청나게 막 다 이 시장을 다 섭렵해서 왔는데, 그 수없이 많은 상품을 판매하는 것 중에서 제일 기분이 좋았던 것은 맨 처음에 아, 씨디 지갑 한, 자, 한 개를 판매하는 거였습니다. 예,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어, 오늘은 그 초심이라는 부분을 내가 한번 되돌아보면서 여러분들이 결코 이 시장을 어, 흐트러지거나 이 시장을 결코 그냥 가벼이 어, 이 시장이 유행이 지났나 뭐 이런 부분으로 움직이는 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한번 드립니다. 어, 여기는 분명히 돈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고 있고요. 오늘 그 얘기를 한번 어, 차근히 한번, 차근히가 잘 안 되네. 차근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쇼핑몰 창업, 아, 하려고 여러분들은 맨 처음에 도매 사이트에 갔을 겁니다. 도매 사이트에서 막 마스크도 팔고, 아, 머릿속으로 생각나는 거 있잖아요. 내가 한 번이라도 봤던 것들을 사게, 저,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예요. 좀 아는 것부터 판매를 합니다. 전혀 이름도 막 처음 들어본 곳들은 손을 안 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알고 있는 거, 어, 마스크를 판다든가 뭐 장난감을 뭐 판다든가 관심 있는 부분에서 이렇게 판매를 하는데, 그런 부분들 공장에서 막 찍어내는 상품들은 가격 경쟁에서 이건 해결이 안 됩니다.
그 부분은 돈 많고 광고비 많이 투자하는 사람이 먹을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음. 이 시장은, 이 건강식품 이 시장은 요게 메리트가 굉장히 좋다 이겁니다. 내가 잡아놓은 물건이 다른 사람은 없을 수도 있어요. 어? 내가 자일리톨을 지금 막 엄청나게 잡아놨는데 다른 시장에 다 자일리톨 하나도 없을 경우가 있습니다. 아누카사과가 어? 품귀 현상이 있었죠. 아, 수입은 지금 두루, 두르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품귀가 됐다 이겁니다. 그럴 때는 이제 막 내가 가지고만 있으면 무조건 판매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은 위탁 판매이기 때문에 그 경험을 하지 못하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정든팜이라는 회사를 알고 있을 때는 이건 경우가 달라집니다. 그러면 물건을 판매를 할 수가 있는 거죠. 환제품도 마찬가지고 환제품만 가지고서나 먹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특화된 상품으로 가는 거죠. 이 그래서 상세 페이지 결을 내가 어떻게 꾸미느냐, 아니면 내가 없는 시장 그리고 다른 시장을 내가 어떻게 만들어 가느냐에 따라 가지고 돈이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같은 제품이 아니라 다른 제품이잖아요. 정든팜에서 추구하는 게 뭡니까? 디자인을 바꾸는 겁니다. 디자인을 바꿔 세상에 하나뿐인 여러분만의 상품을 판매하게 해주는 겁니다. 근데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 와서 아 저도 아 제 상품을 만들고 싶어, 그거 백 퍼센트 더 손해예요. 어, 자기 자질을 먼저 검증을 해야죠. 내가 팔 수 있는가를 검증을 해야죠. 왜? 디자인만 하나를 바꾸더라도 뭐 건당 얼마에서 돈이 들어갈 거 아닙니까? 아 그냥 술 한 잔 먹었다고 생각하죠. 이건 경우가 다른 겁니다. 돈 벌려고 하는 거하고 돈을 그냥 내가 술, 술 마시면 기분 좋잖아요. 왜 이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돈을 <laughs> 내가 지불해야 합니까? 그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상품 하나를 팔아보는 겁니다. 상품을 판매를 해봐야만이 내가 광고를 어디다 질릴 거. 예, 상품 하나도 판매하기 되기 전에는 광고하지 마세요. 광고비만 날리는 겁니다. 쿠팡에 가면 뭐 광고 쿠폰 막 주잖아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맨 처음에 막 가입하면 주잖아요. 그것도 갖다가 어떻게 해요? 하면 다 날라가요. 왜? 아직 숙련이 안 돼 있으니까. 우리가 유튜브에서 딱 쳐다보면 막, 어, 막, 어, 막 망치로 뚝뚝뚝뚝 해가지고 막 책상 하나 그냥 만들어내는 사람들 쳐다보면, 아, 나도 똑같이 따라하면 되겠다 이렇게 싶은데, 내가 해보면 못이 삐, 뭐 삑사리가 나고 뭐 나무가 막 삐뚤어지고, 어, 아니면 막 세워놨는데 옆으로 막 무너지고 막 그러잖아요. 어, 그래서 이거 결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물건을 하나 정도는 팔아봐야 합니다. 어떻게?
유튜브를 하든 블로그를 하든 카페를 하든, 카페에 막 욕먹을 각오를 하고 막 이, 이, 이 사람 저 사람의 아, 경고 먹을 때까지 그냥 아무데나 가서 이렇게 찔르세요. 어. 음, 결이 있는데 아무데나 가지 말고. 예. 그렇게 하는 겁니다. 블로그도 그냥 하세요. 블로그에 막 얘기, 얘기 몇 번 했잖아요. 한 시간 시간 투자해봐야 여러분들 아, 안 됩니다. 십 분만 투자하세요. 십 분만. 유튜브는 지금 뭐 쇼츠 세상이잖아요. 제, 저같이 이제 정보를 전달하는 부분이나 이제, 어, 롱폼을 쓰지, 나머지는 다 숏폼이잖아요. 숏폼으로 하는 겁니다. 강황 일 분 설명하는 거죠. 어. 자일리톨 일 분 설, 설명하는 거죠. 새싹보리, 산양유. 아, 각각 우리가 막, 에, 영상도 만들어낼 게 엄청나게 많아요. 뭐 삼십, 사십 가지라면 사십 가지를 이리저리 다 풀어내면은 한 사백 개 정도는 만들, 만들어내죠. 그러면, 어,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니까 한 삼 년간 만들면 사백 개 정도 되, 되지 않을까? 응. 그렇게 될 겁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상품 하나를 팔면은 느낌이 달라지는 겁니다. 제가 씨디 지갑 하나를 팔았어요. 얼마나 남았냐고요? 육백 원 남았습니다. 육백 원. 음, 팔아본 거죠. 어, 그걸 팔아봤기 때문에 제가 금연초라는 상품을 만나고, 금연초 십구만 팔천 원, 이십구만 칠천 원짜리가 어, 이렇게 있었잖아요. 이만한 건 십구, <laughs> 이게, 이게 두 개 들어가 있는 거, 그게 이제 십구만 팔천 원. 그 다음에 그냥 프리미엄이라고, 하, 네모난 정사각형 가게에 이렇게 쫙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어, 케이스까지 이렇게 딱 있는 거, 그게 이제 이십구만 칠천 원. 그게 한, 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어, 원가 이렇게 됐을 겁니다. 한 삼, 사십 퍼센트는, 어, 그냥 남는 거죠. 그러면 삼십만 원에, 예, 삼십만 원에, 에, 삼십 퍼센트면 삼, 삼, 구, 하나 팔으면 막 구만 원 막 남는 그런 시절이 있었네요. 어, 지금도 그런 상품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 쇼핑몰 시장은 엄청난 거예요. 아, 물건 파는 것은 망하지 않아요. 어, 이 인류 역사상 물건을, 물건 사고 파는 거, 이 부분은, 어, 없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뭐, 아, 이 가당치도 않은 <laughs> 분들이, 아, 위탁판매 시장은 끝났다. 에? 이 쇼핑몰 창업은 끝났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 무한 먹거리가 있는 것이 그겁니다. 아, 판매하는 채널이 달라지고, 어, 판매하는 방식이 달라지고, 판매하는 뭐, 어, 물품, 뭐, 종류가 달라지겠죠. 근데 툴, 큰 툴은 마찬가지 있습니다. 아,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은 성공을 만들어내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교육하는 곳이 아닙니다. 저희가 쇼핑몰 분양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가르쳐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저희는 유튜브에서 기본적인 어, 큰 툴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어, 우리는 이 물건만을 고객에게 당일 발송을 해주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숟가락도 안 얹고서 그냥 모든 걸 다 하려고 그래. 상세 페이지는 왜 이따위로 만들었느냐? 에? <laughs> 상세 페이지는 도매 공급자를 위해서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저희가 그 부분에는 그냥 핵심 정보만 들어있는 거예요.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가공해 가지고 소매 채널에 적합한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서 판매를 하는 겁니다. 광고비를 저희가 지원해 드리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광고를 하는 겁니다. 과대 광고 여러분들이 걸리는 겁니다. 저희가 과대 광고를 하라고 절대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절대 과대 광고 하면 안 돼요. 허위 광고 하면 안 돼요. 식품은 아주 그 부분이 민감한 부분입니다. 어, 상세 페이지 왜 이거 뭐에 좋은지도 모르게 왜 안 써놨냐 이렇게 하는 분들이, 건강식품에는 의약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넣을 수가 없는 겁니다. 기본을 모르면서 판매를 하려고 하면은 어, 이건 어, 어, 먹는 장사에서 굉장히 위험한 부분입니다. 그런 분들은 하지 마세요. 차라리 다른 공산품을 하세요. 다시 얘기하지만 이 부분은 그냥 하루 두 시간 일해가지고 그냥 얻어지는 그런 시장이 아닙니다. 정말 많이 공부해야 돼요. 아니, 내 상품 가지고, 가지고 있지도 않으면서 어, 그 물건을 아, 똑같은 걸 똑같이 판매를 하려고 하면 광고비 과대하게 집어넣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광고비 다, 광고비 다 내고서는 남는 게 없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만의 결이 있는 상세 페이지를 만들고 광고비를 최대한 절약하면서 이 부분을 공략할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상품 하나를 팔면 하나의 지식이 생기고 열 개를 팔면 열 개의 지식이 생깁니다. 이건 유튜브에서 가르쳐 주지 않는 부분이에요. 그 부분의 해답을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